예. 무슨 그 지금 보니까 이거 뭐 화물운송 자격증 거기서 뭐 교육을 받고 자격증 따는 겁니까?
그렇죠.
거기서 교육을 어떤 식으로 합니까, 사장님?
아니, 교육을 받고 자격증을 따는 게 아니라,
예.
이제 운송업을 하려면 화물 종사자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네. 예, 예.
버스 하려면 버스 있어야 되고, 택시 하려면 택시가 있어야 되고.
예.
사장님 이제 화물 쪽이, 운송업 쪽이잖아요. 네, 디젤 트럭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뭐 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예. 무슨 그 지금 보니까 이거 뭐 화물운송 자격증 거기서 뭐 교육을 받고 자격증 따는 겁니까?
그렇죠.
거기서 교육을 어떤 식으로 합니까, 사장님?
아니, 교육을 받고 자격증을 따는 게 아니라,
예.
이제 운송업을 하려면 화물 종사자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네. 예, 예.
버스 하려면 버스 있어야 되고, 택시 하려면 택시가 있어야 되고.
예.
사장님 이제 화물 쪽이, 운송업 쪽이잖아요.
사다리차.
사다리차요?
예.
사다리차라도 영업용을 하려면 요 자격증이 필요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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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순서는 처음에 이제 시험 보기 전에
예.
적성 검사를 먼저 해야 돼요.
예, 예.
예, 적성 검사. 교통안전공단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적성 검사를 먼저 접수 신청을 해놓고, 예, 적성 검사가 합격이 되면 그때 시험을 응시할 수 있어요.
예. 예.
거기 보면 지역이 어디신데요?
김포입니다.
김포면 뭐 가까운 데 많죠. 교통안전공단, TS 한국교통안전공단이라고 있거든요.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거기 들어가면 국가 자격시험이라고 있어요.
예. 예.
네, 거기 클릭하시고 운전 적성 정밀 검사 있거든요. 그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격증 시험을 봐야 돼요. 네, 뭐 본인 인증도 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돼요.
아, 아,
그러니까 교육만 받아서 자격증을 주는 게 아니라 시험을 봐야 돼요. 네.
일단 우선적으로 다 그러니까 적성검사, 이거 교통안전 교통공단, 나 이거 어디죠?
예, 운전면허 적성검사하고, 예, 비슷한 거예요.
아, 이것도 그러니까 직접 가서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적성검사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완료가 되면 그 화물 종사자 시험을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럼 거기도 바로 보고, 거기서 바로 응시하는 건가요?
바로 안 돼요. 그거 합격이 되면 또 시험을 또 접수를 해야 돼요. 날짜 신청을 해야 돼요. 그거 한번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한번 주세요.
아, 교통안전공단 딱 들어가면 치시면 됩니까?
네네네. 네,
여기서 시험을 먼저 응시하고 붙은, 저기 한 다음에 합격한 다음에 저기 해야 되는구나.
네네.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예.
D D 디젤 트럭 중고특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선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